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재에 있는 기초 강좌로 일 연음부터 사 연음까지 저희가 쪼개서 스트로크 하는 것을 해볼 겁니다. 한 박자에 한 개를 치는 거, 사분음표 연주를 일 연음 이렇게 이야기할 거고요. 그리고 한 박자를 팔 분음표로 두 개 쪼개서 두 개 치는 것을 이 연음, 그리고 어, 십육 분음표로 한 박자를 네 개로 쪼개서 연주하는 것을 사 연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각각 사 분음표 사 비트, 팔 분음표 팔 비트, 십육 분음표 십육 비트 이렇게 손이 쪼개져 지면서 연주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연음부터 해볼게요. 일 연음은 한 박자에 한 개를 치는 거다 보니까 음, 메트로놈 소리와 동일하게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템포는 빠르지 않게 할 거예요. 오른손, 왼손 교차 연주하겠습니다. 템포는 오십에다가 놓고 저희가 천천히 연습해 볼게요. 자, 항상 예비 카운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제가 카운팅과 함께 손 연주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오른손, 왼손. 계속 해볼게요. 어, 네, 잘하셨어요. 어, 다운 스트로크 하는 거 맨 처음에 스트로크 하기 이전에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셨다면 어, 이전에 스트로크 하기에서 저희가 기본적인 다운 스트로크를 익혀보셨다면 어, 방금 하신 이 스트로크에서도 저희가 손이 날아가면 안 되고요. 어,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스트로크하면 스틱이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언제 들어 올리는지, 언제 치는지 이런 거를 보시면서 저랑 동일하게 한번 연주해 보세요. 치고 손이 미리 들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 일 연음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치고 치고 요 타이밍이 있어요. 그래서 요 리듬을 같이 타시면서 한 번 더 연주해 볼게요. 준비. 원, 투, 시작.
그 다음엔 이연음 해볼게요. 이연음은요, 하나를 두 개로 치는 건데 항상 연음을 할 때는 간격이 이렇게 일정하게 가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원, 투, 쓰리, 포 일 연음에서 이 연음이 되는 것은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counting 할 거예요. 아래에 어, 어, 오른손 왼손 교차로 역시 갈 겁니다. R, L, R, L 이렇게 가겠죠? 원, and 뒤에 박을 N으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오른손 왼손의 밸런스 중요해요. 오른손만 높이 가지 않게 양손을 똑같이 쳐주시고 손목을 어, 활용해서 쳐주세요. 팔로 이렇게 연주하면 그 원숭이 인형 같은 모양이 돼요. 음, 손목을 잘 활용해서 연주합니다. 자, 이연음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 원 and two and three and 시작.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계속. 네, 잘하셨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사연음인데요. 템포가 조금씩, 템포가 빨라지는 건 아니죠. 박자가 쪼개질수록 빨리 쳐지니까 어, 몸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빨라질수록 더 여기 겨드랑이에 힘을 주셔서 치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저희는 이렇게 천천히 해서부터 하는 이유는 손목을 어, 많이 풀어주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어, 빨라질 때도 좀 부드럽게 손목 활용을 해주세요. 네 개 치기 같은 경우는요, counting이 원, E, N, R 이렇게 셀 거예요. 원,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우리 나이 많은 어르신분들이 영어로 counting하는 게 조금 어려우시지요. <laughs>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counting 하셔도 좋으나 저희가 커다란 박자, 뭐가 하나고 뭐가 둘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칫하면 일, 이, 삼, 사로 세면 이 덩어리를 좀 헷갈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같이 원, E, N, 아, 투, E, N, 아 이렇게 해서 세는 걸로 연주 함께 해볼게요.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한 박자를 동일하게 네 개로 쪼개요. 오른손 왼손 가겠습니다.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원, 투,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원, 투, 쓰리, 포, 원, 투. 한 번 더. 원. 네, 잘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연주해 보시고요. 자, 이제 잘 되시는 분들은 다음으로 한 개부터 네 개까지 쭉 연결해서 갈게요. 두 마디씩 치고 가겠습니다. 자, 준비. 원, 투, 시작. 두 개, 네 개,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일 연음부터 사 연음까지도 연결 연주가 돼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 무조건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천천히 해서 정확하게 잘 되신다면 어, 템포를 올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